자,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제 첫 번째 컴퓨터의 전체적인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컴퓨터의 구성 요소입니다. 자, 지금 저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음, 컴퓨터의 개념, 뭐 기능, 구성 요소 있는데 한 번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는 크게 나눠 보면은 저희가 하드웨어 요소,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요소 그렇게 나누고 있죠. 네, 하드웨어는 말 그대로 하나의 장치입니다. 그러죠? 그래서 컴퓨터는 여러 개의 장치, 특히 오 대 장치로 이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는 어떤 장치다. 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는 바로 이러한 장치를 갖다가 이제 돌리기 위해서 이제 필요로 하는 그런 어떠한 시스템 소프트웨어, 즉 운영체제와 그 다음 우리 사용자가 이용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이 소프트웨어는 프로그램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것은 하나의 프로그램이다. 물론 이제 프로그램도 다시 또 나눌 수는 있겠지만, 예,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하드웨어 장비와 그 다음에 장비에서 돌아가는 소프트웨어로 구분한다. 자, 이러한 하드웨어는 다시 또 여러 이제 형태로 다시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크게 나누면 한 다섯 가지 형태로 나눠지는데요. 저걸 다시 또 구분을 하면은 이제 말 그대로 본체라고 하는 것이 있죠. 네, 본체와 그 다음에 주변 장치 이렇게 또 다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본체를 이야기할 때는 주로 이제, 어, 다시 어떻게 씨피유, 그러죠? 씨피유 부분과 그 다음에 메모리 부분으로 다시 나눌 수가 있어요. 네. 바로 또 이 씨피유는 이제 가장 중요한 어떤 핵심적인 요소로서 제가 씨피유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네. 중앙 처리 장치입니다. 중앙 처리 장치는 다시 제어 장치, 자, 이제 구체적으로 제어 장치와 그 다음에 또 연산 장치로 구성이 됩니다. 연산 장치. 자, 그 다음 메모리는 말 그대로 메모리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따라서 저희가 씨피유, 즉 본체 부분은 제어장치 부분, 연산장치 부분, 그 다음 메모리 장치 부분, 어, 요걸 합쳐서 저희는 이제 본체다라는 표현들을 쓰고 있죠. 어, 그렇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씨피유라는 것을 항상 기억을 하시고요. 저희가 이제 뒷부분에 가서 바로 이제 씨피유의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해서 제가 살펴볼, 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주변 장치에는 이제 뭐 사실 요것도 여러 개가 있는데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입력 장치가 있죠. 그러죠? 네, 입력 장치. 입력 장치. 그 다음에 또 출력 장치도 있습니다. 네, 출력 장치. 출력 장치. 자, 요것이 가장 이제 기본적인 장치고, 뭐 그 밖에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러한 주기억 장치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조기억 장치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보조기억 장치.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여러 가지 하드웨어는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도 바로 이제 입력장치와 이제 출력장치, 여기까지가 이제 컴퓨터 오 대 장치입니다. 사실 보조기억 장치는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연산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조기억 장치는 왜 필요하느냐? 디스크와 같은 것은 이제 일단 메모리 장치가, 즉 기억 장치가 아무래도 주로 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램으로 구성되다 보니까 전원을 끄게 되면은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그거 갖다가 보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 컴퓨터의 핵심 오 대 장치에는 일단 들어가지 않습니다. 일단 오 대 장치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제어 장치 부분, 그 다음에 연산 장치 부분, 그 다음 기억 장치 또는 메모리 장치 부분, 입력 장치, 출력 장치. 이것이 컴퓨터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오 대 장치고, 이제 추가적으로 금방, 금방 이야기한 대로 저희가 보조기억 장치라든지 또 통신 장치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제 주변 장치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소프트웨어 부분인데요. 소프트웨어는 이런 장치에서 우리가 무엇인가 처리하기 위해서 이제 실행하는 프로그램 개념이다 라고 앞에서 정리했는데요. 자, 이러한 소프트웨어는 또다시 두 개의 소프트웨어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러한 장치들을 갖다가 제어해주는, 모든 장치의 명령을 내리고 장치들을 동작시켜주게 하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시스템 소프트웨어입니다. 네, 시스템. 바로 우리가 소프트웨어다. 음. 자, 시스템 소프트웨어의 대표적인 것은 바로 뭐가 있을까요? 바로 운영체제가 있습니다. 운영체제. 그러죠? 현재 우리가 컴퓨터를 딱 켜게 되게 되면 바로 윈도우가 이제 실행되는데 대표적인 운영체제가 되겠죠. 대형 컴퓨터에서 사용하고 있는 유닉스, 또 리눅스 그런 것들도 다 운영체제입니다. 운영체제가 없으면은 결국은 이런 하드웨어 장비는 결국 하나의 깡통에 불과합니다. 운영체제를 통해서 이런 장치들을 우리가 원활하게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어, 조금 더 이제 보게 되면 좀 확장을 하게 되면 시스템 어떤 소프트웨어는 또 우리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이라고 하는 뭐 디비엠에스 그러죠? 어, 디비엠에스. 자, 이런 프로그램들은 어, 데이터를 또 관리하기 위한 또 시스템 소프트웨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제적인 우리 사용자가 업무를 위해서 사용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들이 있어요. 어, 저걸 봤을 때 우리는 어플리케이션, 어, 응용 소프트웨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응용 소프트웨어. 그러죠? 네. 이것은 이제 업무용, 응? 어, 업무용 소프트웨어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많이 쓰고 있는 여러 패키지들 있지 않습니까? 뭐 엠에스 오피스 패키지, 워드라든지, 예, 그 다음에 또 파워포인트라든지, 그러죠? 네. 또 데이터베이스를 위한 여러 가지 업무용 소프트웨어들. 어, 그 다음에 또 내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또 어떤 게임 소프트웨어라든지, 또 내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사용해주는 여러 가지 뭐 회원관리 프로그램이라든지, 에, 작업관리 프로그램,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응용 소프트웨어에 일단은 포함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저희가 조금 쭉 설명이 되어 있고요. 물론 여기서 저희가 이제 시스템 소프트웨어나 이 운영체제에 대해서는 더욱더 또 자세하게 운영체제 시간에 다시 또 분류를 또 하게 될 것 같아요. 또 운영체제는 뭐 처리 프로그램, 또 제어 프로그램 그렇게 뭐 나누기도 하는데요. 자, 지금 교재에서는 지금 제가 갖다가 쭉 조금 언급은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어차피 그러죠? 운영체제 시간에 또 진행을 하니까요. 지금은 가장 기본적인 컴퓨터의 요소, 어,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것만 좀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또 보시게 되면은 컴퓨터의 또 오 대 장치, 제가 금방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림으로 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다 머릿속에 다 기억을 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앞에서 나오는 모든 부분들은 다 우리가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뭐 사실 기능들도 있죠. 네, 입력장치 기능은 다 데이터를 받아들이는 기능이에요. 출력장치, 그러죠? 처리된 내용을 찍어내는 겁니다. 메모리는 데이터나 프로그램을 기억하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이제 제어, 에, 중앙처리장치, 저것은 이제, 에, 뒤에서 또 한번 이야기는 되겠지만은, 예, 받아들인 메모리 안에 내용을 갖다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연산을 수행하는, 자, 이런 각각의 기능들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